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7장 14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단순히 그 율법을 준수하는지의 여부에 따라 상을 주시거나 벌을 주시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율법을 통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바르게 분별하며 깨달아 더욱더 하나님 닮아가도록 하기 위함이 그 율법의 목적입니다. 만약 예를 들어 잘못을 한 자녀에게 반성문을 쓰라고 한 경우 얼마나 많은 장수의 반성문을 쓰는가가 그 반성문을 쓰는 과제의 핵심이 아니다라는 뜻이지요. 그 반성문을 쓰는 과정을 통하여서 부모의 마음을 진심으로 깨달아 진심으로 뉘우치고 다시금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게 하기 위한 것, 이것이 그 반성문을 작성하는 중요한 의미고 목적이다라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음식법과 관련하여서 하나님이 모세 오경을 통하여 이 음식법을 주신 이유는 간단합니다. 다시 말해 이 음식법을 통하여, 이 말씀의 율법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삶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리하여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백성 되어져 가는 것, 이것이 이 음식법을 주신 핵심이다라는 것이죠.
이 또한 예를 들면 이와 같은 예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찬을 제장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기억하기 위한 거룩한 천국의 만찬입니다. 이 성찬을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주셨을 때에 어떻게 이것을 지켜야 되겠습니까? 이 성찬 예식을 통하여 얼마나 많은 빵을 마시는가, 먹는가, 얼마나 많은 잔을 마시는가, 이것이 핵심이 아닐 것입니다. 이 성찬을 통하여 작은 빵 한 조각이더라도, 작은 한 잔의 포도주라도 이것을 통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그 십자가의 사랑과 피와 그 찢기신 몸을 기억해내는 것, 또 그것을 기념해내는 것, 이것이 핵심이다라는 것이죠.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같은 하나님의 말씀, 율법, 음식법의 진정한 의의와 목적을 다시금 일러주십니다. 15절, 16절 말씀입니다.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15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이란 무엇입니까? 이것은 첫 번째, 유대 음식 율법에 따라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가리킵니다. 히브리어로 코셔라고 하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모세 오경에 기록되어 있는 발굽이 갈라지고 되새김질을 하는 짐승, 지느러미와 비늘이 함께 있는 바다 생물들 같은 것들이 예입니다. 또한 먹을 수 있는 음식들 코셔라 하더라도 유대 율법에 따른 조리법과 식사법으로 먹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여 유제품과 육제품을 섞어 조리하거나 먹지 않는 것이 이 장로들의 전통 가운데 특히 이 구약 율법에 따라 유대인들이 먹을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나 핵심은 이것입니다. 아무리 이와 같은 유대 율법을 따라 구별된 음식, 구별된 조리법으로 먹고 마셨다 할지라도 그 음식법을 주신, 그 율례를 주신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자신의 정욕을 채우기 위한 율법 준수일 때에 그 구별된 예식들이 우리를 정결하고 거룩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우리를 교만하게 하며 우리를 부정하고 더럽게 만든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이 말씀입니다. 이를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하면 이와 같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여지는 수많은 개인의 정욕과 야망의 성취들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예를 들어 우리가 우리의 삶들 가운데 수많은 교회당을 건축한다고 한다면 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수많은 주의 몸된 교회를 건축하고 세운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내 자신의 자랑과 유익함을 위함일 때에 아무런 소용이 없는 무의미한, 오히려 우리 자신들을 부정하고 더럽게 만드는 방편이다라는 뜻입니다. 동일하게 고린도전서 13장 말씀, 우리에게 익숙한 사랑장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 무엇입니까? 아무리 천사의 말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상관없이 그 모든 은사들을 개인의 정욕과 개인의 야망을 위하여 사용할 때에 외식이 되어 버리더라. 소용없는 무의미한 것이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서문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작은 일 하나라도 하나님 허락하신 뜻을 분별하여서 하나님 영광 위하여 그 모든 맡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16절 말씀에 나오는 안에서 나오는 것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 21절, 22절에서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죄성을 가진 인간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해 보았을 마음속 생각들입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수를 하고 샤워를 하고 양치질을 하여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루만 돌아서면, 아니 몇 시간만 돌아서면 다시금 더러워지는 우리의 모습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동일하게 기도와 말씀으로 성령님의 만지심으로 인치심으로 회개와 회심의 결단을 하였다 하더라도 돌아서면 잠시 잠깐 후면 곧 다시 더러운 생각과 부정한 마음들로 주님 앞에 거룩하여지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들, 바로 죄성으로 물들어 있는 우리의 연약한 육신의 한계다라는 것이지요. 때문에 어느 날이라도 한순간 1분 1초라도 주님 없이는, 거룩한 하나님과의 동행하심과 임재함 없이는 온전해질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때문에 거룩하신 주님과 늘 접촉하기 위해서, 거룩하신 주님과 늘 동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매일 몸부림치며 매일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며 그 주님의 옷자락을 만져야 됩니다. 우리 안에는 부정하고 더러운 것밖에 없기 때문에 거룩하신 주님을 만짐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이 정결하여지고 거룩하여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오늘 하루 실천할 수 있는 우리의 과제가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입니다. 나를 위해 고난당하신 주님을 기억하며 그 주님의 옷자락을 붙드는 심정으로, 또한 슬기로운 여인들처럼 깨어 신랑을 기다리는 그 온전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더욱더 주님을 붙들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 위한 여러 가지 섬김과 말씀과 기도의 자리들에 몸부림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지는 율법의 형식보다 그 율법을 준수하는 자들의 태도, 마음가짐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문제는 오늘 본문에서도 제자들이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주님께 다시 질문하는 모습입니다. 17절 말씀입니다. 무리를 떠나 집으로 돌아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이는 예수님께 단순히 질문하는 모습일 수도 있겠지만 더 나아가서 자신들의 익숙하지 않은, 자신들의 이해되지 않는, 자신들이 수용하고 싶지 않는 마음 가운데에 반론하는 것이며 반박하는 질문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18절 말씀 이와 같이 꾸짖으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사랑하는 서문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양한 방편으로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신앙인의 생명력은 그 보여주는 형식도 중요하겠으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것, 그 형식에 담겨지는, 그 그릇에 담겨있는 우리 마음의 중심과 우리의 고백의 진정성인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사순절 기간 가운데에 우리가 진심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기도와 말씀으로 주님의 거룩한 그 사순절을 준비하며 동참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관습과 우리의 익숙함과 우리의 편리함 등으로 하나님 주신 그 복음의 진수를, 그 놀라운 은혜와 기적의 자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당부하며 또한 축복합니다.